어, 타냐, 안녕.
어, 안녕. 뭐 하고 있었어?
어, 드라마 보고 있어.
어, 그래? 요즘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하나 봐.
공부하기는 무슨 격리 기간이라서 공부할 기회가 전혀 없어.
아, 그렇군.
그렇게 됐어. 넌 요즘 뭐해?
아, 비대면으로 근무를 하게 돼서 한국어를 공부할 시간이 엄청 많이 생겼어.
대박. 어떻게? 비결 좀 알려줘.
음, 비결 같은 것은 없어. 아, 우선 공부에 대한 목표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떨까?
목표? 나는 그냥 재미있어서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는데.
아니, 예를 들면 제 전공은 초등학교 영어 교사야. 지금 한국어 번역가가 되고 싶어. 부단한 노력이 늘 열매를 맺는다고 생각해. 그래서 어떤 대회가 있으면 내가 꼭 경험 위해서 참여했어.
진짜?
음, 잠시만. 언니, 언니는 사진을 보여줄게.
대단하다. 근데 선생님이 없으면 한국어를 배우는 게 하늘의 별 따기잖아.
아니거든. 선생님이랑 일주일에 한 번 같이 공부하고 있어.
한 번? 진짜야?
선생님 덕분에 많이 배웠지만 스스로도 많이 노력해야 돼. 예를 들면 살림할 때 퀴즈를 통해서 새 단어를 배우고 나서 편하게 복습하고 셀프 체크를 해.
이 프로그램을 알아. 이 방법으로 공부하는 게 효과적이네.
맞아, 맞아. 그리고 시간이 있을 때 세종학당에 한국 전통 문화에 대한 영상을 보고 있어.
왜?
우크라이나 문화와 한국 문화는 너무 다르니까 배워야 돼. 예를 들면 지난주에 한옥에 대해 알게 됐어. 어, 그거 알아? 아, 한옥에서는 못이 하나도 없대.
재미있을 것 같아. 그럼 드라마를 보는 것은 도움이 별로 안 돼?
아니, 도움이 되지. 듣기 연습 위해서 와야지.
다행이다. 요즘 보는 드라마에서 남자 주인공은 맡은 송중기 씨가 연기를 아주 잘하고 잘생겼어.
야, 목표에 집중해. 남자 말고 열콩해.
네네.
드라마 대본을 찾아서 보면 새로운 표현을 외울 수 있어.
대본? 근데 그렇게 보면 재미가 하나도 없잖아.
네, 재미는 없지만 이 방법으로 말하는 방법도 배울 수 있고 발음 연습도 할 수 있어.
아, 대본을 찾아볼게.
아, 참, 태양의 후예 드라마 대본이 가지고 있어. 보내줄까? 주말에 이 드라마를 정주행하는 게 어때?
오, 좋아, 좋아. 보내줘.
응, 그리고 매일 한국어로 일기를 쓰면 쓰기는 금방 좋아질 거야.
혹시 너는 쓰고 있었어?
그럼 작년에 31페이지 썼어.
헐, 타냐, 너 진짜 열심히 하는구나.
아니야, 그냥 조금씩 배우고 있어.
타냐, 나도 지금부터 한국어를 다시 공부할 거야. 같이 공부하면 어때?
좋지, 오늘 오후 4시에 어때?
콜.
어, 이따 보자. 안녕. 여러분, 우리는 핑계를 찾지 말고 우리 개인적인 목표를 향해 최선을 다합시다. 그렇게 하면 우리 한국어 수준이 높아지고 그리고 원하는 것이 가까워질 거예요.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